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아, 오늘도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주제는 비즈니스 비용 절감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를 운영하는 측에서 말씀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회사 비용 관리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무조건 비용만 줄이지 말고 업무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비용 절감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요거는 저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사무실에서 주로 활동하는 그 업무를 할 때 회사 비용 나온 것들을 줄이는 전체적인 부분과 또 사소한 내용들 한두 개씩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 비용 관리자 입장에서 비즈니스 전반에 소요되는 비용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고정비의 경우에는 한 번 늘리면 줄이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효율적인 비용을 설정하는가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설정을 할 때 처음에도 중요하고 아니면 뭐 분기별로 하든 뭐 연간으로 하든 아, 비용 설정을 할 때 여기 제대로 돼 있는지 한 번씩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보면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운영에 사용된 월 평균 고정 비용을 산출해서 항목별로 지급 일자, 금액, 특이사항들을 도표로 작성해서 비금 지급 계획을 미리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돈이 이만큼 나가는구나, 보통 이 정도 나오고 특별한 장에 또 얼마가 나가는가를 설정한 다음에 이 정도 매출이 있어야지 마이너스가 안 나겠구나, 플러스가 나겠구나 확인한 다음에 어, 비용 지급 계획을 미리 설정합니다. 설정을 하다 보면은 다소 과하다 싶으면 요 비용을 좀 줄이자, 이런 걸 좀 낮추면 되겠다, 아니면 평상시 이렇게 나가니까 조심하자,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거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실행 방안을 본다면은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경우에는 이제 카드를 이제 많이 쓰게 되는데요. 용도별로 구분해서 월간 사용한도도 설정하고 평균 사용 금액을 정리해서 이 고정비용 란에다가 미리 집어넣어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뭐 식대용, 아니면 뭐 외부 업무용, 뭐, 뭐 교통비용, 아니면 뭐 저 구매품 사용비용, 이런 식으로 카드를 몇 가지를 설정한 다음에 어차피 전체 한도는 동일하니까요. 설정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머지는 이제 세부적인 내용인데, 어, 사-, 회사에 따라 틀린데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뭐 용선 인터넷이나 이제 전화회선, 팩스 회선, 뭐 법인 전화 같은 그 통신사를 묶어서 장기 할인 가능한 상품들을 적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다 다른 통신사로 할 게 아니라 한 회사로 묶어서 하게 되면은 뭐 삼 년, 오 년 정도로 하게 되면 비용도 많이 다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회사 차원에서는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뭐 프린터, 복사기, 정수기 등 관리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사무용 기기는 렌탈로 장기 이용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특히 뭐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뭐 토너를 직접 구매하지 않고 뭐 무한 토너를 제공하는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활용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회사 비품이나 기타 소모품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오픈마켓 사이트에 사업자 카테고리가 별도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지마켓이나 옥션 이런 데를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비즈니스 전문, 전문 쇼핑몰에 가서 대량으로 구매해서 전 적용이 가능한데, 제가 해본 바에 따라서는 온라인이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쪽에서 회사에서 월 사용하는 그 소모품 내용이라는 걸 확인해 가지고 대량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 이제 떨어진 시점 맞춰서 따로 지출계획서 같은 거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차량 이용이 많은 경우에는 어, 작은 차를 쓸 때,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고, 주로 준중형 이상을 쓸 때는 렌탈을 권유하는 게 나은데, 아니면 이제 뭐 보험료라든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고, 또 이제 수리가 필요하거나 이런 것들 소모품 같은 걸 할 때는 렌탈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월 유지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뭐 대중교통도 검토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니까, 내가 차량을 많이 이용하는데 뭐 짐도 있다, 아니면 거리가 멀다 이럴 때는 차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어, 얼마나 서울 시내만 돌아다닌다, 아니면 뭐 지방 어디든 자기 가까운 곳만 간다고 할 때는 대중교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교통비나 차량 유지비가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비용 집행에 대한 부분인데, 뭐 외주 집행 시에도 최소 두 건 이상 업체를 견적 비교해서 가성비 높을 선정해라. 뭐 당연한 얘기긴 한데, 뭐 급하다고 그냥 한 번만 무조건 하지 말고 두 곳 이상의 업체를 선정해서 상대적으로 나온 곳들, 아니면은 좀 비싸다고 하더라도 아, 여기는 되게 믿을 수 있고 신뢰 간다면 그쪽을 선정하는 게 좋겠죠. 뭐 기타로 뭐 아낄 수 있는 내용들 여러 개 있습니다. 전기 뭐 티씨씨 소등해라, 알쓰리 피씨를 꺼놔라, 뭐 냉난방 절전을 미리 해놔라, 모니터도 절전 모드로 해라, 프린터 용지 뭐 이면지를 활용하는지, 사소하게 생활 습관으로 아끼는 그 문화를 만들어서 그걸 좀 생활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자부터 먼저 솔선수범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비용을 한 푼이라도 좀 아끼는 것들. 요 비용이 보면은 뭐 만 원, 이만 원이 사소한 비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뭐 월간, 연간으로 모아놓으면 큰 돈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차라리 그런 돈을 모아서 뭐 직원 복지라든지 뭐 생활하는 데 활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니까 하고요. 뭐 이외에 많이 들어가는 비용들 뭐 월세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비용도 많은데 회사마다 각자 사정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특별히 줄이기보다는 지금 줄일 수 있는 좀, 좀 작은 내용들 위주로 말씀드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마무리해서 정리한 차원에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무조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비용만 줄인 것보다는 업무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너무 힘들게 또 줄이는 걸로 만 원 줄이겠다고 뭐 하루 종일 고생하면 안 되는 거니까요. 어, 업무 효율을 높이는 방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고, 이런 마인드, 지금같이 이제 그 바이러스가 좀 창궐하다 보니까 매출 올리는 것도 되게 힘든 상황인데 나가는 비용이라도 조금씩 줄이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어, 나한테 필요하다 싶으면 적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